자, 안녕하세요. 아니, 저번에 로켓 런처와 이제 할로윈 런처 이제 만들었잖아요. 이제는 이 할로윈 런처랑 로켓 런처 이거 두 개 조합법을 만들어서 야생에도 쓸 수 있게 만들 건데, 그 전에 이제 조합법을 만들어야죠. 조합법은 뭘로 하지? 이건 아닌가? 그러면은 오케이, 막대기 돌 이렇게 하고 줌 땡기는 걸 어떻게 하지? <laughs> 이게 뭔 조합법이야. 결국엔 이게 가장 낫다. 이걸로 합시다. 자, 만들어 왔고요. 이제 function에서 weapon 왜 저 경로에 없냐. 이제 뭐라면 네, 로켓 런처가 되긴 하는데 내 모델링이 왜 이거지? 잠깐만요. 이러면 될 것 같은데? 아, 마지막에 모델명을 안 적어가지고 그 function 자체도 이제 인식을 할 거예요. 네, 인식하죠. 이렇게 나오죠. 이걸 클릭을 하면 이렇게 로켓 런처가 제작이 됩니다. 이제 하나 더 만들어야죠. 이 할로윈 런처도 만들어야 하는데, 이 할로윈 런처는 조합법 하나 생각한 게 있어요. 그래도 netherite 블럭에다가 분홍계석 2개, 그리고 윤나는 버튼 하나, 그리고 이제 블레이즈 막대기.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이벤트용만 만들려고 합니다. 자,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 아까 만든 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면, 자, 이렇게 지식창 나오고, 다시 아까 만든 대로 약을 해주면 이렇게, 사실 책을 만드는 제작비였습니다. 해주시면 이렇게 할로윈 런처가 이제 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야생에서도 이제 쓸 수 있게 바꿔놨습니다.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죠. 네.